사실혼 재산분할할 때 실수하는 세 가지. 안녕하세요. 부부 변호사 서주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사실혼 재산분할할 때 실수하는 세 가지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혼이란? 사실혼은 혼인의 의사로 배우자와 함께 살면서 사회 통념상 부부 공동생활을 했다고 인정되어야 합니다. 혼인 의사 없이 함께 사는 것은 단순 동거일 뿐이며 동거기간이 뭐 몇 년간 길게 이어지더라도 혼인 의사가 없다면 사실혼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사실혼을 인정받기 위해서 보통 이제 결혼식을 했다면 결혼 사진을 증거로 제출하면 되고, 결혼식을 올리지 않았더라도 양가 가족 행사에 가족으로 함께 참여하고 또 양가 가족과 소통하면서 동서, 형님, 형수님 등의 이런 호칭을 자연스럽게 사용한 대화 내역이나 아니면 부부 공동생활비를 같이 한 거래 내역 등을 증거로 제출하면 됩니다. 사실혼 재산분할 어떤 것으로 결정되나요? 사실혼의 경우도 법률혼과 마찬가지로 사실혼 해소 시 사실혼 기간 동안 부부가 이제 실질적으로 같이 협력해서 형성한 재산에 대한 청산 분배 의미로 재산분할 청구가 가능합니다. 법률혼의 재산분할과 동일한 방식으로 결정되며 아파트, 전세금 같은 재산분할 대상에 대해서 사실혼의 기간과 혼인 전 내가 보유하고 있었던 예금 등 특유재산의 비율, 또 혼인기간 동안의 소득 비율, 또 재산 형성에 투입된 금액, 이런 모든 부분을 고려해서 재산분할 비율이 결정됩니다. 자녀가 출생하면 이제 보통 혼인신고를 하기 때문에 사실혼 재산분할 사건은 혼인기간이 이제 비교적 단기간이거나 자녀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혼 재산분할 사건에서는 법률혼과 같이 자녀 양육이나 가사 전담에 대한 재산분할 비율이 그렇게 높게 인정되진 않고 실제 아파트, 전세금 같은 재산에 투입된 금액이 적을 때는 기여도가 낮게 책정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혼 해소로 재산분할 청구 시에는 단순히 이제 혼인 기간만 주장해서는 기여도가 낮을 수 있기 때문에 혼인생활 전반의 내용과 재산 형성, 유지에 기여한 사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증빙 자료와 함께 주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혼인 기간이 뭐 오 년 이상이면 삼십 퍼센트, 십 년 이상이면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재산이 분할되지 않고 실제 사례마다 이제 재산에 기여한 부분에 따라 재산 분할 비율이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혼인 기간도 마찬가지로 중요하지만 실제 기여한 그 내용을 객관적인 증거로 이제 뒷받침해서 확실하게 준비를 해두셔야 됩니다. 사실혼 재산 분할할 때 실수하는 세 가지가 있다면, 첫째, 협의이혼 시 재산분할 합의는 협의이혼 절차가 마무리돼야지 재산분할 협의도 그 효력이 발생되는데, 사실혼의 경우에는 배우자가 집에서 나가면서 혼인 정리하자고 하면은 상대방이 동의하지 않더라도 일방의 그 사실혼의 해소 의사에 따라서 바로 혼인이 종료되기 때문에 홧김에 혼인을 종료하자고 한 후에 위자료나 재산분할 합의를 하게 되면 바로 합의가 완료된 것이라서 이를 더 이상 번복할 수가 없습니다. 법률혼의 경우 이제 협의이혼할 때는 재산분할 협의서를 이제 작성해 놓고도 협의이혼 확인기일에 참석하지 않으면 이혼이 성립되지 않아서 재산분할 협의서도 또 효력이 발생되지 않는데, 사실혼은 그렇지 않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둘째, 법률혼은 이혼 소송 시 부동산의 가액이 판결이 선고될 시점에 가장 근접한 사실심, 변론 종결 시의 가액을 기준으로 정해지는데, 사실혼은 사실혼 해소 시점의 가액으로 부동산 가액이 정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일에 사실혼 관계 정리하기로 하고 집을 나와서 재산분할 소송을 제기했는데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에 재판이 이제 종결돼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판결이 난 경우, 만약 이제 이혼 소송의 경우라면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그 아파트 가액이 기준이 돼서 이제 나눠지는데, 사실혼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일 그 사실혼 해소일이 아파트 가액의 기준 시점이 됩니다. 셋째, 사실혼의 경우 당사자 일방의 의사로 사실혼 관계는 바로 해소되므로 그때부터 바로 이 년 이내로 재산분할 소송을 제기해야 하며, 이 년이 경과하면 재산분할 청구권이 소멸시효의 경과로 소멸돼서 재산분할을 청구할 수 없게 되므로 기간 산정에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혼 재산분할을 잘하는 방법은 단순 동거가 아니라 사실혼이 인정되어야 사실혼 해소 시 이제 재산분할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사건에 따라 이제 재산분할을 이제 주기 싫어서 사실혼이 아니라 단순 동거했다고 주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사실혼 해소 시 재산분할을 청구할 때는 사전에 사실혼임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충분히 확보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혼 입증 증거는 함께 동거했다는 사실, 결혼식 사진, 뭐 가족 행사나 가족 여행을 다닌 사진, 부부 공동생활비를 썼다는 거래 내역, 가족 간의 뭐 통화 문자 내역 등 최대한 많이 확보해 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혼인데 결혼식을 안 한 경우도 있고, 또 사실혼은 맞는데 증거가 부족한 경우에 상대방이 사실혼이 아니라고 주장하면서 재산분할, 기여도 비율 다툼보다는 오히려 사실혼을 인정받는데 너무 힘을 빼는 경우가 있어서 사실혼을 인정받기 위한 증거는 충분히 확보해 놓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혼 혼인기간이 단기간이거나 아니면 재혼가정, 사실혼 부부 사이에 이제 자녀가 없는 사건이 주로 많은데, 이때는 사실혼 해소에 따른 재산분할 비율이 좀 낮게 인정될 수 있어서 혼인기간 동안 재산 형성이나 유지에 대한 기여도 주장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기여도를 인정받을 수 있도록 혼인기간 동안 소득이나 혼인 전 예금 같은 특유재산이나 전세금, 부동산에 투입된 금액 같은, 그리고 가사를 했다면 가사활동 등에 대한 이 증빙자료를 최대한 증거로 함께 제출해서 구체적으로 주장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사실혼 재산분할 할 때 실수하는 세 가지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